29일차. 우리가 punctual 하면 뭐 빵꾸잖아요. 그치? 빵꾸 나듯이 정확하게 시간을 잘 지키는 것을 punctual이라고 합니다. 물론 마음에 펑크가 날 수는 있어. 그걸 뭐냐, compunction. 그래서 양심의 가책이라고 하죠. Compunction, 양심의 가책. 뭐 이런 거죠. Twin지, 쌍둥이, 어? 쥐라는 둥, 찌찌 앞트임을 했는지 뒤트임을 했는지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지. 살 빠졌다고 뻥치놓고서. 자, 아무튼 그게 아니라 punctual은 시간을 엄수한. prompt는 원래 정확한 뜻이 뭐냐면은 신속하게 뜻이야. 또는 시키다라는 뜻도 있어. 무슨 말이냐면 배우가 대사를 까먹었을 때 감독이 뒤에서 이렇게 하는 걸 prompt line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라고 시키는 거죠. 그죠? 아무튼 그래. 그래서 on 이렇게 쓴 다음에 prompted 이러면 자발적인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야. 시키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요. 뭐 타이밍 시기적절한 거죠. 자, fortune이 행운 재산이잖아. fortune으로 써서. 근데 importune 하면은 발음 때문에 infortune 이상하니까 importune 이렇게 썼다 했죠. 아, 돈 좀 줘요. 예. 재산과 행운을 만들어줘요. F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Importune. 졸라대다. 배도나 아유 엄마 맨날 사과만 주지 말고 배도 좀 줘요. 배줘 이런 거. 나 좀 풀어줘요. Implore. Adge는 뭐 나이 먹으면서 다가서는 격언 속담이라는 거 많이 했던 거죠. Withstand 저항하다, 견디다. 트라우마가 있다. Traumatic 상처가 있는. Schism 깨짐, 깨짐 분열이 되는 거죠. 어? 깨졌다 이제 깨짐. 깨짐. Schism schism 할 때 아이씨 또 벌써 원래는 이거죠. Schizo 이게 정신분열증 환자거든. 머리가 분열됐다 이거지. 그래서 schizophrenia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정신분열증이라는 뜻이야. Phrenology라는 말이 있어요. 듣기만 해도 돼. 골상학이거든. 이게 phre가 이게 골이야. 그래서 schizophrenia 하면 이게 증세거든. Insomnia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뭐냐, 정신분열증이고. 자, schizo만 쓰면은 정신분열증 환자입니다. 그래서 schism 하면은 split 하면 다리가 분열되죠. 그러면 왜 이렇게 ISM을 썼을까? 깨즘 할 때도 SM 썼잖아요. Schism 할 때도 ISM을 썼다 이렇게. 분열이다라는 거죠. 뭐 갈라진 틈 하면은 뭐 rift도 있고 RI가 자르다라는 rive에서 나와가지고 rift도 있고 뭐 interstice 안에다가 짝대기 집어넣는다 해서 interstice라는 말도 있고 저 갈라진 틈이죠. 갈라진 틈. Pressure 하지 않고 살짝만 했다. 이거 fissure. 그래서 FISSURE 이것도 역시나 갈라진 틈으로 쓰는 거죠. Crevasse라고 하죠. CREVICE. 여러분 내가 아는 크레바스가 아닌데요. 그건 뭐냐면 빙하의 갈라진 틈은 crevasse에서 여기다 VASSE를 써가지고 crevasse는 빙하의 큰 갈라진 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함께 갖고 놀자. 공모하다. Conspire, collude. 자, 들어라 저리로 들어라 저리로 이리로 들어라 저리로 들어라. 단조로운 일이죠. 두러저리 드라이한 일입니다. 아, 소리가 일치되는 거예요. 함께 소리가 함께 들리는 일치하는 그래서 모순되지 않은 consistent 일관성 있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발굴하는 거죠. Excavate, cave가 동굴이니까 dig out, dig up 발굴하다.
자, 이거 주었다 해서 exhume도 되죠. 안 나와나 이게? 구리 burrow니까 이거 주었다 해서 exhume 이것도 이제 발굴하다. 이거 주었다 이거 발굴하다. Excavate, unearth. 자, 그 다음에 pristine 원래의 것이다 이거죠. Pristine 원래의 것이다. pure한 상태를 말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fig가 이제 figure가 모양, 형상, 숫자잖아. 그래서 뭔가 만들어내는 느낌이죠. 그래서 figment는 허구, 픽션과 같은. Spite가 적대심이거든. 적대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 때 in spite of 이런 말 쓰잖아. Despite, in spite of 이렇게 적대적인 malevolent, acquiesce 이거는 익숙해지다 원래가 동의하다 이런 뜻이지만 익숙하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acquaint가 아니네요. 이거는 당연히 동의하는 겁니다. quiet하게 따라가겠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얘기지. 네. 자, acquaint랑 다르다 이거죠. 이건 익숙하게 한다. 왜냐면 여러분들 나봤을 때 처음에 되게 특이했잖아. 근데 점점 익숙해지잖아. 외노 voca. 똘복, 똘복 voca. 자, acquaint는 특이한 것에 다가설수록 익숙해지는 것이다. 그래서 acquaintance는 이제 익숙해지니까 이제 여러분 나를 안다라고 하죠. 지인이다 이렇게 하는 거고. 근데 여기다가 이제 acquiesce 할 때 QUIE quiet에서 나왔거든. 조용하게 따라갈게요. ESC를 쓰는 동사니까. 이건 잠자코 조용하게 quiet하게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서 묵인하다 이런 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Connive 묵인하다 이런 식으로. Connive, connive 함께 가자. Connivance는 못 본 척해야 된다. 묵인하다. 잠자코 따라간다 이거죠. 자, 아무튼 그렇고 동의하다. Respective 각자 respectful 하면 존경하는 건데 paramour가 이게 아무나 데리고 바람피는 정부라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paramour 하면 애인이다 이거죠. 그런 amour나 비슷한 거. 아무나 비슷한 바람난 정부. Bifurcate 두 갈래로 하다. 이건 되게 단어가 좋은 것 같은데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어. <laughs> 이거는 낫 같잖아. 낫 같잖아. 낫. 그지? 낫. 낫 모양으로 이렇게 파일 같잖아. 이건 falcate라고. Falcate. Falcate라고. 그래서 이거를 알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defalcate입니다. 이거는 embezzle과 같은 배 안에다 집어넣었다가 defalloc 해가지고 배 안에다 집어넣었다 이거. Defalloc 해가지고 배 안에 집어넣었다. 그리고 빼고 튀었다 이제. Peculate 해서 peculate 해가지고 이것이 이건 이제 횡령하다 이런 뜻이죠. 이건 횡령하다 이런 뜻인데. 자, 우리가 furcate 하잖아요. 그럼 fur는 모피잖아. 모피 끝이 이렇게 갈라져 있다고. 그래서 furcate 하면 갈라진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furcate, 그래서 bifurcate 하면 두 갈래로 갈라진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죠. 그죠? 자, 됐습니다. 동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니까 동사로 쓰인 다음에 형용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bifurcated라고 쓰면 되는 거고 그 자체가 그냥 형용사로서 끝이 갈라진 두 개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stand still도 되고 STILL 가만히 3시간 서 있어라. 좀 떨어져 있어라. 이거 교착 상태예요. Deadlock, dead end street, predicament, dilemma 뭐 이런 여러 가지 quandary, quagmire, catch 22, 시련 이런 것들. 가방이 엉덩이라 해가지고 아 이게 지금 기계가 조금 문제가 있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가방의 엉덩이다라고 해가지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curl, 이게 엉덩이라는 뜻이, 엉덩 curl이 있다 이거지. 불어입니다. 이게 cul-de-sac에서 sack은 가방이거든. 그 가방의 엉덩이에 산다라는 것은 굉장한 시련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것이 딜레마라든지 plight라든지 꽌다리라든지 꽌다리 꽉 낀 다리죠. 사방이 꽉 막혔어요. 해서 꽉 이게 쓰고 마이어 이런 것들이 다 시련, 교착 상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자, 우리가 blight는 망치다잖아. 사업하다가 뭐 잘못했어. 그래서 blight는 이거 황화병이다 해가지고 노랗게 붕 뜨는 거, 이거 망치는 건데, 그쵸? 그런 상황이 오면은 굉장히 시련이 올 것 같아요. 그죠? blight, 그죠? 이거 시련, 이런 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intermittent는 중단하다라는 뜻이에요. 가다 말다 가다 말다 하는 것이 intermittent입니다. 그래서 간헐적인 거고. 물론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periodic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런 게 가장 좋죠. 무슨 말이냐면 on and off라는 것인데 on and off 이게 뭐야? 켜졌다가 꺼졌다가. 물론 off and on도 됩니다만 간헐적인 거죠. 그래서 intermittent, inter 어디 안으로 들어가는데 mit는 보내는 거거든. 이 안으로 한번 보내볼까요? 중단되잖아요. 가다가 말잖아. 그래서 intermittent 이렇게 쓰면은 이게 간헐적인 이런 식으로 쓴다. 그래서 우리 sopor는 가끔씩 봤잖아. Soporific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고. 이거 쓰면 안 돼요. Sopor 이렇게 쓰고 rific 하면은 이건 최면성에 졸리는 이런 뜻이에요. Somnolent와 같은 거예요. Somnolent. 아, 왜냐면은 소파는 물론 SOFA를 쓰겠지요. 그래서 P를 썼다 대신 생각해. 소파 이면 픽 쓰러진다. 이건 somnolent 또 잠 들어오죠. 그래서 drowsy라는 둥, 뭐 또 자냐 해서 dozy라는 둥. 이거는 졸리는 somnolent. 어? 이거는 졸리는 거죠. 졸리는 최면성에 졸리는 이런 뜻이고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sopor를 쓰냐. 우리 sopor는 가끔씩 받아요. 그죠? 급진적인 개혁도 가끔씩 온다. 이게. 그래서 이거는 간헐적인 이런 식으로 이제 쓰이는 것이겠죠. 간헐적인 이런 식으로. 뭔가 뭐가 뭐 경련이라는 말이 spasm이라는 말이 있긴 있어. 스파 아즈마들이 그 스파 막 어? 스파 가자 하면 막 경기를 일으키잖아. Spasmodic 하면 이것도 경기를 일으키는 건데 간헐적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왜냐면 경기를 일으키는 것이 매일 그러진 않잖아. 그럼 큰일 나요. 그죠? 간헐적으로 그러다 간헐적인 이런 식으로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뭐 들었나? 자, 그 다음에 에필로그. 그죠? 프롤로그는 그냥 앞에다 쓰는 서문이겠지만 에필로그는 후기죠. Momentaous는 중대한이라는 뜻입니다. Momentary는 transient, 순간적인, 덧없는 이런 식으로 쓰인다라는 거야. Perverse 하면 뭐야? 성격이 아주 지랄 같다. 이지. 씨벌 씨벌 같기도 하고 옹고집스럽고. Pervert 잘못 돌아갔다 해가지고 타락시키다 이런 뜻으로 씁니다. 타락한 사람도 되고요. 그 다음에 cavalcade인데 퍼레이드에서 나온 말이에요. 퍼레이드에서 나온 말. Cavalcade에서 아까 이거 자꾸 이게 고장났나 봐요. 스튜디오가 잠깐 바뀌었는데 자, caval. 우리 그 군대에서 개발들은 어디로 가야 돼, 그지? 말 타고 다녀야 돼. <laughs> 보병들, 일빵빵 보병대. 개발들. Cavalry 하면 이게 기병대라는 뜻이죠. 기병대. 얘네들이 퍼레이드 한다, 퍼레이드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죠? 그죠? 그리고 두 가지 합성되었다. 그래서 cavalcade, 퍼레이드 대신에 퍼레이드 이거 대신에 cavalcade 이런 뜻으로 쓰인다. Procession이죠. Deport는 항구 뒤로 보내는 거니까 꺼져 이것도 되지만 you should deport yourself like a man 하면 너 남자처럼 처신해야 돼 이런 식으로도 쓰이고 you should not deport 뭐 어떤 식으로 이렇게 행동하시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추방하다 처신하다라는 뜻으로 애매하잖아. 그래서 나온 단어가 뭐가 있을까? 그래서 아예 comport라는 단어가 처신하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그래서 우리가 de 하다못해 여러분 demean도 가치를 떨구다지만 태도가 영어로 demeanor이잖아. You should demean yourself like a man 하면은 너 남자처럼 행동해야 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You should not demean yourself. 네 스스로의 가치를 떨구지 마. 이런 말도 있지만은 그래서 이것이 다 behavior의 이런 느낌으로서 뭔가 가치를 뭐 하는 거야? 분배하는 거야. 행동을 하다, 처신하다. 그래서 deport도 그렇고 자, 이런 것들이 각자 다 처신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 특히나 재귀적인 용법으로 많이 쓴다는 얘기죠. 뭐뭐 port oneself 이런 식으로. 자, onset은 시작하는 거겠죠. Set out이 착수하는 것이니까 set out이 그래서 outset 이렇게 된 거고 homogeneous는 동질 교배 이런 얘기인데 hetero는 이질적인 거죠. 자, 그래서 disparate 이런 거 염색체 chromosome의 비율이 같지가 않아 뭐 이런 얘기 했었지. 네, supple supple 사뿐사뿐한 유연한 건데 이게 붙였다 떴다 붙였다 떴다 할 수 있는 별책 부록들. 그렇죠. 그래서 supplement가 추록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ana가 뭐야? 하나. 하나를 바보들은 ana라고. tome은 자르는 거. 그래서 하나씩 자르는 거 분해하는 거죠. 됐습니까? 해부하고. 그 다음 synthetic 합성한 거고. Luster 너 반짝거리는 스타야. 그래서 luster야. 그래서 여기다 써드려야 되겠죠. Luster, luster. Lust는 물론 욕정이란 뜻이야. Foul, list가 원하다잖아. Listless는 무기력한 거고. 근데 foul은 역겨운 거잖아. 역겨움을 원한다 해서 lust는 약간 욕정, 뭐 또는 리비도 해가지고 성적 자유 의지. Carnal이 육체적인 거니까 carnal 이렇게 쓴 다음에 desire로서도 마찬가지 욕정 이런 말로 쓰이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luster 해가지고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광택이 되는 거예요. Shiny, shiny 할 때 sheen 이런 거 광택, 윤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짝거리는 할 때는 여기다가 lustrous 할 때 e가 탈락되고 rous를 쓰죠. 그래서 이런 거 쓰죠. Shiny도 반짝거리는. Shiny 요즘 shiny? 아, 아쉽다. 걔네들 예전에 뭐 불렀어요? 루시퍼 불렀지 않습니까? Luciferous 이런 거 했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다 반짝거리는. 근데 롤러스케이트장 가면은 굉장히 반짝거렸거든요. 롤러스케이트 모르지, 니들, 그지? Roller skating 해가지고 반짝거리는, scintillating 하는 조명이 화려한해서 반짝거리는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함께 VVR 해가지고 뭐 부비부비 뭐 이질 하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축제하는 이런 뜻으로 씁니다. 연회의 lively, lively하고 즐거운이라는 뜻 한마디로 즐거운. Fest가 축제지 않습니까? FEST가 축제. 그래서 festive는 축제 같은 이런 뜻이야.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야, 사실은. 그 다음 bail out. Jail이 깜빵이잖아. 그래서 깜빵에 있는 애들을 빼내기 위해서 주는 보석금이 bail이란 말이야. 어쨌든 bail 줘가지고 꺼내는 거. 이게 bail out이죠. 그래서 구출하는 거죠. 응? 응. 구제, 금융 같은 거 할 때도 볼이 돌아가는 거잖아. 그죠? 루는 풍부한 거고 빗물, 돈은 풍부함의 상징. 말이 되게 많은 거죠. 그래서 babble babble 할 때도 제잘거리다가 하니까 BABBL가. 그래서 말이 유창하다, fluent하다. 이런 것부터 glib argument라고 하죠. 말뿐인 논쟁이다. 저 새끼 말만 니근하게 하더라 이거죠. 아, 훈민정음에서 나온 니근 오랜만에 써본 말이네. Glib 말을 잘한다. 말을 잘하는 그런 말뿐인 이런 뜻이죠. 보통 부정적으로 많이 씁니다. Glib argument. 말뿐인 논쟁이야. 씨, 뭐 이런 거. 응? Ore 광석. 그 다음 astute는 student, acute는 급성의 이런 뜻이지만 근데 키가 아니라 s로 붙이면 굉장히 student는 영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prowess는 전문 지식도 되고 용기도 되는데 이유는 파워에서 나온 것이죠. P-O-E-E, P-O-W-E-R이잖아. 그럼 R을 앞으로 준 거야. 그 다음에 savvy, 사부님한테 savvy 배웠다. S-A-V-V-Y 이게 지식이니까 prowess 하면은 힘과 그 다음에 지식을 나타내니까 용기도 되고 전문 지식도 된다. 지식이 있을 때 용기가 있는 거죠. 아유, 이 바보 같은 놈, 그죠? 신경이 마비된 놈 이런 얘기죠. Invent가 만드는 거니까 tory는 빌딩을 나타내잖아. Factory처럼 만드는 거, 공장. 그래서 만든 것에 대한 목록, 이게 재고 목록을 inventory라고 하는 거야. 명세서. 그 다음에 이거는 K가 묵음된다 그랬죠? Knell, knell, 종소리다. Knell, knell. 죽음과 멸망 등의 전조, harbinger가 될 수 있다. Knell, knell. 왜 그러냐면 영화 보면은 보통 이게 종치고 그 다음날 공포 영화 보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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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푼젤. 아, 라푼젤이 아니라 <laughs> 그 귀신 영화 있잖아. 그런 거 보면 종소리 나고 막 그런단 말이지. 자, expedite가 촉진시키는데 expedition 하면 탐험, 원정 이런 얘기가 되겠고, arrest 체포하다. 그 다음에 이제 tenant, 10명 정도가 살죠. 그죠. 임차인들이. 그죠. 공동주택에서. 자, 됐고. 그래서 건물 같은 거 tenement, tenant, tenement 이런 말 쓰지. Tenement 이런 거, 셋방, tenement인데 10명 정도 사시는 분이다. Blank, 멍해, 눈이 멍청하고, 그제? Blank해, 그죠? 그 다음에 rogue. 내가 신사동 유이야. 깝치지 마라. 아유, 탕아. ROUE. 나는 거리의 유이다. 이건 탕화야. 그래서 이거는 libertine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나는 신사동의 깡패야, 갱이야, rogue야. 이건 Negro bully 해가지고 이것도 K가 묵음되죠. 그래서 negro bully는 괴롭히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이게 깡패죠. 뭐 scalawag이라든지 scamp라든지 여러 가지 깡패 총정리는 나중에 해드릴게요. 자, 깡패다 이거예요. 자, 이런 것도 좀 체크해 주시고. 자, 됐고. Roue 하면 탕화.
Grim reality다. 굉장히 이제 가혹한 현실이다 이거죠. 어? 내 마인드를 잡아줄 정도니까. 아, corporeal 이거는 또 뭐 몇 번 했던 얘기 선생님 레파토리지 않습니까? 선생님 레파토리만 알면은 아마 대한민국에 있는 영어 강사들보다는 훨씬 나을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은 CORP에서 나온 말이 뭐야? Corporation은 기업이다, 법인이다. 자연이 아닌데 자연인의 법적 지위를 만들어주는 것이 corporation, 기업이다, 법인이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나오는 말이 corp라든지 또는 corporal이라든지, 그쵸? 이렇게 써도 이렇게 써도 아니면 corporeal이라든지 corporeal, 이거 다 물질적인 육체적인 이런 뜻으로 쓰인다. 그치요? 오케이. 그렇죠? Corporeal, corporal, corporeal, corporal, corp 이게 육체적인 건데 그럼 CORP에다가 S를 붙이고 E를 붙이면 sever가 자르다지 않습니까? 그죠? Separate 분리시키는 거 이게 시체죠. 그래서 corpse like 하면은 cadaver를 썼어. Cadaver. 자, cadaver. 이것도 우리 똘보기 영어, 똘보기 복합 거기 유튜브에 보면은 갖다 버렸어 해가지고 우리 똘보기가 시체처럼 누워있는 모습이 좀 영상으로 올라갈 거예요. 갖다 버렸다 시체, 시체. 근데 여기다 CORP 다음에 US를 쓰잖아. 그러면은 US는 플러스에서 나온 거거든. 플러스에서. 그래서 합친 것 해서 이건 집대성이라고 하죠. 집대성, 집대성 합친 거. 근데 CORP 하다 이게 보이나? 이거? 피디 보여요 이게? 그럼 CORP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다 S를 쓰잖아. 그럼 발음이 core가 돼요. Core. 국가의 핵심. 원래 core는 CORE잖아. 국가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군대를 만드는 거야. 군단이다 이거죠. 너 어디 나왔냐? 저 PX병이었습니다. <laughs> PX 옆에 있는 슈퍼마켓에서 알바했어요. 발음 core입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고. 그래서 Marine Corps 하면은 해병대가 되겠지. Sparkle도 반짝거리다. 그죠? 아까 말한 dorsal fin이라고 하잖아. 등지느러미를. 등은 딱딱하잖아. Door처럼, 문처럼. 그래서 endorse 하잖아. Endorse 이렇게 쓰면은 우리 수표 같은 거 이서하고 배서할 때 등 배자, 등에다 쓰거든. 그래서 이게 승인하다, 이런 얘기, 배서하다 이렇게 쓰는 거고. 에이, benediction이 아니라 말라 비틀어진 소리 한다. 이게 malediction 하면은 저주가 되겠죠. Forsake smoking, 금연이다라는 거예요. Forsake, forswear 이런 것들이 다 그만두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이제 좀 오랜만인가? Threego 말고 forgo는 그만둬야 되는데 이게 다 포기하다죠. For 이렇게 쓴 다음에 swear를 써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맹세하다 할 때 우리가 forswear marriage 이런 말 쓰거든. 그 다음에 forsake. 물론 for the sake of는 뭐뭐를 위하여, 어떠한 목적을 위하여 할 때 for the sake of를 쓰지만은 forsake 이렇게 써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요거는 다 뭐예요? 포기하다 이런 식으로 그만두다라는 뜻으로 쓰인다. FOR이라는 게 부정적인 느낌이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막 똘복 복합니다. 똘복이 영어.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네.